목적을 좀 가져야 돼요. 그러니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. 보러 갈까요? 자, 라운드 2 첫 번째 목적이에요. 우리가 이 목적부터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좀 있어요. 그 군대에 갔다 오신 남성분들이라면 좀 알 텐데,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, 이 순서가 있듯이 우리도 목표를 세울 때는 목적을 좀 가져야 돼요. 목적이라고 하면은 이게 어려워. 사전적으로만 쳐봐도 이게 뜻이 여러 가지로 나오고요. 그러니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. 고객이 필요하면은 난 고객을 만들기 위해서 마케팅을 한다. 아니다, 난 DB를 만들기 위해서다. 그럼 DB. 또는 난 다르게 홍보다. 그냥 내 거 알리려고, 우리가 이런 거 있다고 알리려고 하는 홍보의 목적으로 마케팅을 한다 하면은 그거에 중점을 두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. 딴 거 생각하지 좀 더 어차피 그거에 중점적으로 들어갈 거는 그 뒤에 있는 목표하고 과제에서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그렇다면은 다음 우리가 봐야 될 두 가지 보러 갈까요? 또는 이게 맨 마지막이었다 싶으면은 제가 최종 정리 한번 해드리는 거에 대해서 위에 거 눌러주시고요. 자, 선택해 주시죠.